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안녕하십니까. 왕호TV 지구촌 고수를 찾아서 오늘은 강원도 평창군 봉평마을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한국분이나 지구촌 많은 친구들이 커피를 좋아하는데 특별히 우리 한국적인 맷돌커피 대표님 성윤경 대표님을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부산에서 태어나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장가는 강원도로 오셨네.
예, 예.
<laughs> 경상도와 강원도의 만남.
예.
좋습니다. 바닷가에서 산으로.
예.
그리고 오랜 그 근무를 전국을 다 다니면서 제가 듣기에는 이제 정보적인 직업을 가지고 많은 분들을 이제 상대하면서 시야도 넓으시고 이제 이를테면 많은 지인들이 지구촌에 있을 것인데 이렇게 강원도에 오신 목적이 있을 것인데요.
예. 예. 예.
어떤 목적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예, 뭐, 그동안은 이제 바다를 평생을 해서 생활하다가 이제 공직을 은퇴하고 평소에 이제 계곡이나 이 산에를 좀 동경도 하고 그래서 마침 또 강원도에 또 우리 처갓집도 있고.
예. 예. 아, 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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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갓집도 있고 해서 또 뭐 그런 연으로 해서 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맞아. 장가 왔으니까 처가지. <laughs> 아, 그래. 예, 좋습니다.
예, 예,
또 이게 봉평마을에 오니까 산세도 좋고 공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이 힐링하는 데는 최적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여기 와서 살아보시니까.
예, 저도 이제 여기 온 지가 지금 4년 정도 됐는데, 처음에 올 때는 뭐 걱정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막상 와서 살아보니까 야, 공기 좋고 물 좋고 첫째 이 여름에는 요즘 뭐 기후 변화로 인해 가지고 열대야가 심하고 이런데 여기는 그런 열대야가 없어요.
예. 음, 음, 예, 예. 음. 아, 그래요.
예, 여름에도 선풍기 에어컨이 없이 지낼 정도로 예, 굉장히 시원하고 공기가 쾌적하니까.
음, 음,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런지 여기가 그 서울 경기지방에 계신 분들이 노후에 이제 은퇴하고 정착하러 오신 분들 아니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 세컨 하우스를 딱 가지고 여기 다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어, 예. 음. 아, 그래요. 음, 음. 아, 여유가 있는 분들이 이곳에 찾아온다.
예,
예, 제가 우리 성 대표님한테 이런 부탁을 한번 할게요.
예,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 와서 살 수 있는 공간을 좀 더 이렇게 아이들 창출해서 만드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예, 예, 예. 아, 예.
순간적으로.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좋은 아이디어고 지금 요즘은 이제 각 지자체별로 인구 감소에 따른 그 주민들 그 유인책으로 행정기관에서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음, 음.
예, 노력하고 있고 그다음에 조금 뭐 몸이 불편하신 분들 그 시골에서 조그마한 텃밭이나 가꾸면서 살려고 하신 분들한테 지원책이 많아가지고 예, 예, 지금 뭐 이쪽 강원도 특히 봉평 이쪽으로는 예, 유입 인구가 많이 있어요.
아, 음. 음, 음. 예, 예. 음. 아, 그래요. 음. 그리고 이제 귀농이라는 또 그 프로젝트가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귀농을 하시게 되면은 정부에서 어느 정도 지원도 해주시고, 자기의 마음만 먹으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우리 대한민국의 복지가 이렇게 잘 돼 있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저는 갈수록 한국의 매력을 느껴요.
예, 맞습니다.
저도 외국을 뭐 일찍 76년도부터 홍콩에 가서 영어 한다고 이제 살아봤지만 저는 어찌든 한국이 좋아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살기를 원하는 것이고 또 외국에 나가 계신 분들도 뭐 좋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내가 태어난 곳 사는 것이 가장 행복 수치가 높겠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저도 적극 공감합니다. 예. 저도 이게 처음에 직업이 양선언 생활을 내가 마도로스 생활을 내가 많이는 안 했지만은 조금 하면서 한 세계 22개국을 다녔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22개국을 다니면서 선진국도 있고 뭐 후진국도 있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하선하면서 최종 결론이 야, 대한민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는 없다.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예, 결론을 그래 내렸습니다.
예, 예.
예.
저는 뭐 적극 권장하고 싶어요.
아, 저도 공감합니다.
저도 뭐 외국 생활도 해봤고 여기저기 다 촬영 다니면서 살아봤는데 한국만큼 치안이 잘 돼 있고요.
예,
또 정부에서 이렇게 복지도 잘 돼 있고 또 우리 한국 사람들 마음이 곱잖아.
맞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특히 강원도 분들은 마음이 선하대요.
예. 예, 진짜 좋았어요. 예, 강원도 분들이 직접 와서 살아보니까 전에 뭐 이야기로는 많이 들었지만 와서 살아보니까 사람들 정도 많고, 예, 예, 굉장히 그 마음이 따뜻합니다.
예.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산은 악산이 없잖아요.
예,
아름다운 산을 이렇게 어우러져서 참으로 참 좋아요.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또 마음씨 좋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도 있고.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그리고 먹거리 좋고.
예, 먹거리 좋네요. 예,
어쨌든 우리는 행복합니다.
예, 예. 특히 먹거리 하면은 이제 이쪽 봉평에는 이 이호수의 생가도 있고 해가지고 메밀로 한 요리들이 요 맛있는 요리들이 전국에서 최고로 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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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고로 가니까 예, 많은 분들이 이쪽으로 이용하고 좋죠.
예, 예. 그리고 예를 들면 봉평 자랑한다면 무엇을 자랑하고 싶어요? 한번 말씀해 보시죠. 예, 예.
뭐니 뭐니 해도 메밀의 고장이죠.
메밀.
예, 메밀의 고장이니까 이 메밀은 또 우리 건강에도 좋잖아요.
그러죠?
예, 메밀로 한 요리들이 맛있는 요리들이 많으니까 예, 전 국민들한테 한 번쯤은 좀 들려서서 메밀 요리도 드시고 그 또 우리 카페 이 홍보 같지만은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늘봄 카페에서는 이제 메밀을 주로 해서 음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요 맞습니다. 요 식당하고 이제 요 늘봄 카페, 늘봄 먹거리 같이 운영하는데 먹거리에는 2대에 걸쳐서 메밀로 소재로 한 메밀싹 비빔밥에다가 메밀 칼국수, 전병, 부침, 예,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좀 들으셔서 예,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예. 음. 아. 비빔밥, 칼국수, 부침. 예. 그래요. 저도 한번 여기 와서 먹어본 일이 있는데 어디 가도 먹을 수 없는 여기만의 독특한 맛이 있더라고요.
예, 예,
저도 뭐 지방 전국을 다 다니니까 뭘 모르겠어요. 근데 역시 먹거리는 메밀 먹거리는 역시 봉평, 또 봉평하면 늘봄 카페.
봉평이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하고 또 맷돌 가는 커피, 커피 장인이시잖아.
예, 커피 하나. 아이고, 별 말씀.
어?
그냥 늘 공부하고 배웁니다.
예, 그리고 여기 오면은 보이차가 또 이렇게 유명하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제가 이 취미생활로 차도 하고 커피도 하고 했던 것이 은퇴하고 나니까 아, 제가 집에 소장하고 있던 걸 이 좋은 것은 좀 나눠야 된다는 생각으로 제대로 좀 알리고 싶어서 그냥 조그만하게 해놔놓고 오시는 분들은 마음껏 그 시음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야, 그래요. 예, 예. 음. 음. 보이차의 효능은 어디에 있다고 봅니까?
아, 보이차의 효능은 뭐 거의 뭐 문헌에 보면 만병통치약처럼 되어 있는데, 예, 하여튼 중요한 건 크게 부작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요.
예, 부작용이 없으면서, 예, 이뇨작용을 하니까 피도 맑게 하고, 예, 뭐 항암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많으니까 기회가 되면은 보이차를 많이 드시라고 합니다.
아, 부작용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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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도 중국을 뭐 자주 가는 편인데 보이차가 최고 좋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중국에서도. 그리고 보이차의 역사가 뭐 하나에 뭐 몇 원짜리도 있대요.
예, 예, 맞습니다. 병차 하나에 357g인데 어깨가 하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아, 참 대단합니다. 그러니까는 뭐 중국 안 가도 여기에 예를 들면 맷돌 커피집에 오면은 중국에 간 거나 다름없이 보이차를 맛도 볼 수 있고 건강을 또 지킬 수 있는 하나의 이제 미랄이 될 수 있네.
예, 예. 아유, 예. 아, 그럼요.
아, 좋습니다.
중국 현지에 가서는 뭐 100% 이 밑에 신뢰할 수 없으니까 가능하면 이제 권하기를 국내에서 잘 아는 예, 가게에 가셔서 사주시면은 부담도 없고 믿고, 예, 제가
예. 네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맷돌 커피에 오면은 오리지널 보이차를 먹을 수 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가짜 내놓으면 큰일 납니다.
아이, 가짜가요.
<laughs>
제가 이 취미로 콜렉션 한 것이 지금 20 내가 5년째 되니까 그때부터 사놓은 기본적으로 20년 이상 다 된 거죠.
예, 예. 예, 예. 아, 아, 그래요.
예,
성윤경 대표님은 제가 오래전부터 사실은 아는 분입니다. 그런데 참 진솔하고 초심으로 이루어진 분이에요. 내가 우리 성 대표님 알게 된 것은 이제 강태순.
예,
강태순 씨는 저하고 이제 30년 지기인데요. 그분이 이제 영화를 하기 위해서 미국 유학을 갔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영화를 하면서 이제 또 어떻게 미군 이를테면 그 영주권하고 또 이제 뭐야 미국 시민권 받아서 이제 제 영화를 좋아가지고요.
예,
미국에서 나오셔서 저를 찾았어요. 그래서 만난 것이 인연이 돼서 우리 성 대표님도 만났죠.
예, 맞습니다. 예,
야, 역시 마음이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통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분을 제가 만나 뵙고 또 이 좋은 아름다운 이 봉평마을 또 맷돌커피 늘봄 카페 맷돌커피의 자랑, 장점 한 말씀 부탁합니다.
예. 맷돌 커피는 우리 예, 기계로 내리는 아메리카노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게 예, 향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커피를 그 맷돌로 갈 때 향으로서 한번 즐기고 또 드립으로 내려서 맛으로 즐깁니다.
예.
뭐 어느 전문 매장 커피하고 비교할 수 없는 맛을 느낄 수 있는 진정한 커피 매니아들은 한 번쯤은, 예? 죽기 전에 한 번쯤은 꼭, 예, 한잔 하시기를 권합니다.
죽기 전에. 아, 그러면 여기를 찾아오려면 어떤 뭐 이렇게 보면 대중교통 내지는 드라이브로 오려면 어떻게 와야 되는지 한번 같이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자가용으로 오시면은 그 서울 경기지방에서는 영동고속도로로 해서 오시면은 한 2시간 정도, 예, 해서 장평 톨게이트 내리면은, 예, 들어오시는데 한 10분 정도 예, 걸리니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시간이고, 그다음 뭐 또 KTX가 서울로 연결돼 가지고 평창역이 있으니까 KTX로, 예, 예, 평창역으로 오셔서 뭐 거기서
예. 아, 그래요? 음, 10분 정도? 아, 그래요? 평창역이요? 아, 그래요? 어, 대중교통 이용하면 되네요.
면 소재까지는 버스로 이용하셔도 되고 KTX로 이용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아.